<laughs> 아니 미친놈아, 꺼져 꺼져 꺼져. 에라이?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래 봐요. 어, 원딜이네? 원딜은 상관이 없는데 우리 top이 금똥왁왁님이야. 나 요즘에 저분들 우결하는 거, 아 이제 진결이지만 우결하는 거 진짜 재밌게 봤는데. 어, 우리 팀 퀸 밴당했. 나는 미스포춘 하는데 바루스 개사기 챔프 나와버렸네. 애쉬. 지나, 아니 근데 바루스는, 바루스는 뭘 해도 힘들어. 미포는 바루스 좀 많이 힘들고 애쉬가 지금 사기라던데. 근데 오핑님이 다 찌해주시지 않을까 뭔가? 아닌가? 나는 원딜 되는데 조합이 개꾸지다. 그러니까 아니야, 우리 조합 좋은데 상대 조합이 너무 좋다. 바루스 유미 일단 bottom이 너무 힘들어. 애쉬 라인전 망하면 그냥 게임 끝이라고. 궁, 궁이나 쏘면 되지 않을까? 매나 잘 쏘고. 이걸 시작하네. 다 찌해줄 줄? 살짝 질 것 같기도 하고. 나 이 아이들 원딜 전적 되게 좋아서 나는 잘해. 그리고 수정초 원딜 하면 돼. 세트라서 상성도 좋고 알아서 해줄 거야 서포터가. 나 진 잘해. 보이죠? 내 엄청난 숟가락 실력. 근데 숟가락이라는 말 안 쓰기로 했는데. 어, 진, 애쉬, 십일르. 그리고 미스포춘이 내 그거야. 내 one pick이야. 마스터에선 원딜 잘 안 하긴 하는데 일단 상대방의 구멍을 찾아보자. 일단 방패 살게요. 아, 근데 W만 스마트키 쓰고 싶은데 애쉬는 이렇게 만져야 되나? 근데 귀찮다. 그러긴. 근데 금똥왁왁님 그 뭐야, 요즘 김레이님이랑 영상 찍는 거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결혼하셨으면 좋겠어. 나는 뭔가 인방 그 롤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결혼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빨리 결혼하셨으면 좋겠어. 나한테만 그래, 씨. 존나 약하다. 미안하다. 방패라. 근데 세트가 존나 세. 인정하지. 일단 힐이랑 탈진이랑 다 빠졌거든? 육각에 쓸게요. 앨리스. 어, 앨리스 발견, 앨리스 발견, 앨리스 여기. 엄청난 수정초. 최고급 수정초. bottom 하나 본데 돌아서? 이거 bottom gank 오는 각이거든. 근데 애쉬가 찾았으니까. 나 근데 이거 뭐야? 돼?
지린다. 손가락은 감동했다. 이거 땄다.
내 운명상을 완수할 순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위치 아시는 분? 근데 이거 뭐 사나요? 몰락이겠지? 당연히 치속을 들었으니까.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더
어쨌든 이거나 사요. 아, 이거, 이거 이제 연승전이었으면 이제 나, 나 매 어디에 쏠까 하면 이제 딱, 딱 내 또 다른 현진이 매 어디다 쏘라고 딱 알려주는데.
우리의 의지는 무기보다 강하다.
돼?
적을 처치. 적을
미드인 것 같은데?
저들의 횡포에 종지부를
잘가, 세트. 정글이랑 슈인가?
학살 중입니다.
아, top 그냥 자기가 찢어버렸네. 갱 없이. 역시 금또 왕왁씨. 왜 깝쳐?
꼼짝 못할 거다. 자유는
우리 팀 언제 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 앨리스 나갔어? 왜 안 와? 우리 정글인가 봐. 어, 우리 정글에 쏠걸. 어, 발견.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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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초 삼성 아니야? 이거 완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정초 적중률 오진다. 지금 세 발 쏴서 세 발 다 맞췄어. <laughs> 존나 다른 게임하고 있네. 앨리스 집 갔다가 여기 오겠지? 여기? 왜냐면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집 갔으니까 이거 먹거나 직선 갱 뛸 거 아니야. 봤죠? 보이죠? 보이죠? 이거 삼성 추, 수정초예요.
불가능 가능하게 하는 건 달려있지.
좋아요. 나 죽으면 안 된다. 나 뭐해?
적을 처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앨리스 오잖아, 앨리스 오잖아. 뺄 땐 뺄 줄 아는 원딜. 피해주고. 아, 이걸 피하네? 이거는 못 피해. 이건 못 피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글 안 보이는데 정글이 여기.
경로 파악 중.
아, 우리 정글은 안전하다고.
힘을 제거 중.
싸우고 싶은데? 라인을 파밍을 한다는 느낌보다 바루스를 잡고 파티 열듯이. 오, 오!
할 때마다
굉장히.
학살 중입니다.
항복 따윈 안 해.
근데 얘 그거 있잖아. 일단 슬로우를 붙여. 궁을 써서 잡을 생각 말고 슬로우로 잡는다는 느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루스는 정화가 있으니까. 야무지게 제 할 일을 다하는 수정초의 모습. 할 거 다 해주고 있어요. 우리 팀이 존나 잘해주고 있어서 행복해. I'm happy.
무수한 전설이라고.
<laughs> 아니 미친놈아, 꺼져 꺼져 꺼져. 에라이?
네.
<laughs> 이거지 이거지.
능력치.
아, 바루스 책상 쳤다 지금. 어, bottom 가라는데?
함께 저항하자.
갑니다, 가요. 너무 가난해 보인다. 야, 우리 씨에스도 안 맞고 진짜.
견뎌야 내일이 올 수 있게.
아, 근데 진짜 미친듯이 다이브 하는데 나 세트가 유미 상대로 진짜 좋은 것 같다. 근데 세트가 그, 그거 상대로 좋아요. 유틸 서폿. 박치기로 머리 깨버려서. 이번 수정토는 어디에 쏠 거냐? 일단 우물에 쏩니다. 상대 오픈한 것 같으니까. 아니네요. 그러면 여기 부시에 숨어 있다는 거니까 top에 갔네. 내가 예상하기엔 여기 있어, 여기. 여기가 잠수 명소야. 저기가 top 정글 커플들이 많이 싸우고 저기서 화를 시키거든? 저기 잠수 명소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기 있네. bottom은 저기에 가는구나. 안 써도 잡을 것 같은데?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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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전설의
뭐야? 아씨. <laughs> 잘 드시네. <laughs> 이거 초시계 사서 말파이트 궁 씹을게요. 지금 큰 그림 그릴게요. 어차피 상대팀 오픈이니까. 수정초 휘용. 발견. 아니, 아니, 도둑이야. 일단 먹어.
너무 빨라서 우리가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아. 찾았다.
파괴했습니다.
맞았다. 절대 못 도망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laughs> 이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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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잭스, 잭스, 잭스. 내가 혼자인 척 할게. 혼자 정도면 이제 잭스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확인하고.
나이스. 네, 내일 오겠습니다. 빠이빠이.